아니, 이게 아직 이게 안 되잖아요.
그 말이 달리는데
말이 달리는데
당근하고 채찍이 필요해요.
당근하고 채찍이 필요합니다.
지금 주신 돈은 당근이 아니고 채찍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주신 돈은 당근이 아니고 채찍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열심히 하는 청이가 되겠습니다.
씨발 말은 내가 하고 박수는 네가 받고 그런다. <laughs> 어, 우리 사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 당신이 좋아. 오해하신 분들 계시니까 어, 청이하고 어, 이 노래 어, 같이 한번 불러보고 싶어갖고 당신이 좋아 이 노래 한번 할게요. 아셨죠? 예, 앞으로 우리 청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어, 솔직히 왜 내가 청이한테 요즘 잘하냐면 어, 버들이 요즘 상태를 보니까 어, 몇 년 못 갈 것 같아. 예, 금방 어, 찌그러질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새싹 어, 타고나는 우리 청이한테 좀 줄을 잘 서가지고 예, 어차피 저야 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예, 그 댓글 보신 분들 다 아시지만 어, 버드리 때문에 예, 더, 어, 버드리 그 등골 빼먹고 사는 놈에서 이제는 이제 청이 등골 빼먹고 살라고 <laughs> 예, 사람 줄을 잘 서야 되네. 버들이 앞으로 뭐 해봐야 몇 년 하겠어요, 그죠? 음, 삼 년이면 아마 쫑칠 것 같아. 음, 그래서 삼 년 동안 우리 청이 많이 키워갖고 청이한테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가야지. 음. 형 너도 계속 나랑 한다 그랬잖아. <laughs> 나쁜 새끼. <laughs> 자, 당신이 저와 한곡 하겠습니다. 차렷! 어, 그러면 그 남진하고 그 남진 선생님하고 장윤정 씨가 있잖아. 그럼 나는 그 남진 흉내를 낼 테니까 너는 장윤정 흉내를 내. 안녕하세요, 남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윤정이에요.
씨발은 아닌가 보다. <laughs> 에? 뭐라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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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놈이라고? <laughs> 요것만 하고 어, 이제 청이하고 나왔으니까 딱 두 곡만 하고 내려갈게요. 그리고 바로 버들이 나오라고 그렇게. 그러면 괜찮겠죠? 그 두 곡 그 사십팔 분짜리 엠알이 있어. 그 두 곡만 떠놓고. 자, 차렷! 대급박수겨 경례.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죄비 안 되지. 오 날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망이지.
환상의 한
환상의 귀한 원망이지.
아, 굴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죠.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잘할게. 너무 가까이 대지 말거나 정신 나와. 그대는 내 왼수,
당신도 내 왼수. 하늘 아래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그대
당신은 콜라비 환상의 귀한 원망이지.
아, 굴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말 같은 사랑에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좋아 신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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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 좋아. 근데 단장님, 이거는 가짜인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이씨.
아, 왜 이러지?
아휴.
웃지마 이씨.
단장님 괜찮아요. 괜찮아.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뭐 인생 뭐 있어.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뭐. 똑바로 정리하고 이렇게. 이거는 진짜니까 이거 좀. 아휴, 우리 단장님 박수 한번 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이건 이건
괜찮아.
아, 진짜 시간 왜 이러냐.
아이, 아이,
아, 그러니까요. 아, 앞으로 어, 꾸러기 품바 공연단의 단장은 우리 청이님이 되시겠습니다.
아.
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내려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건 내 진짜 마지막 남은 내 자존심인데 이걸 건드는 사람은 너밖에 없었다. 그 잘 나간다는 그 버드리도 이것만큼은 함부로 못했는데 내 마지막
아니요. 아니 저는 그냥 이렇게 했는데 바로 옆에가 뭔가가 있는데 <laughs> 누가 알았냐고요.
그 위태롭게 그 달려있는 새끼 그 건드는 것은 내가 얼마나 작았으면 씨부랄 요러고 댕기겠냐. 야, 나 쪽팔려서 나 이제 무대 못 서겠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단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단장님이 힘이 없어서 저한테 이렇게 하겠습니까? 우리 여기 오신 여러분들한테 웃음도 드리고자 또 자기 희생하에 내가 청이가 이쁨을 또 받으려고.
야, 이 씨부랄 그 소리가 더 듣기 싫어. <laughs>